안녕하세요, 에뜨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실 보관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요 컵, 일회용 컵이죠. 흔히 우리 이제 커피 마시고 하면 나오는 요 일회용 컵, 요 컵을 이용하는 방법이고요. 하나는 빨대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아이들이 있어서 빨대를 사용하기 때문에 항상 있는데요. 요 두 가지 사용해서 실 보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일회용 컵은 저는 수세미 실을 하는데 많이 사용을 해요. 왜냐면 수세미 실은 부피도 크고, 그리고 뜨다 보면 이 잔털도 많이 빠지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넣어서 보관을 하는데요. 일단 처음에 사면 요렇게 오잖아요, 실이. 그러면 대부분 요 종이를 뜯어내고 겉에 있는 실부터 이렇게 사용하실 거예요. 그럼 이제 이렇게 뜨면서 돌돌돌돌 굴러가기도 하고, 그러면 잔털도 빠지고, 그쵸? 그래서 아마 뜨개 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널리 알려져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저는 일단 실이 오면 이걸 뜯어요. 뜯고 여기 겉에 실, 요 실을 뺑뺑 둘러서 최대한 꽉 묶어 주셔야 돼요. 꽉 이렇게 해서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남은 실을 돌린 실 안으로 넣어서 정리해 주세요. 그러면 요 실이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요 상태에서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손을 넣어 보시면 실이 걸리는 데가 있어요. 느낌이 오는 곳이 이렇게 이렇게. 저는 지금 제가 한번 되나 해보느라고 살짝 빼놨었는데 이렇게 쉽게 빠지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뺐을 때 막 엉켜서 나오고 하거든요. 그럼 그 부분만 살짝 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너무 많이 뽑혔다 그러면 이렇게 감아서 다시 한번 살짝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요 실은 여기 통 안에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뚜껑, 제일 중요한 뚜껑이에요. 뚜껑 요 사이로 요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빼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이렇게 닫아주시면 보이시죠? 뜨개 하면서 실이 이렇게 빠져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안 나오는데요. 이거는 속에 실이 엉켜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거는 빼갖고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수세미 실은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빨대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지금 제가 이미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길이를 맘대로 조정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길이만큼 잘라주시면 되고요. 저는 좀 길게 빼는 게 좋아서 쓰고 있는데 이렇게 빨대에 실을 감아주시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실을 사시면 거의 요 크기로 와요. 근데 요 크기의 실을 먼저 다 감아주실 필요는 없고요. 쓰시다가 실이 조금 남았을 때 이렇게, 그럼 이게 흐물흐물 막 보관하기도 힘들고 다른 실에 묻혀버리면 찾기도 힘들고 막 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요 조그만 실이 조금 남았을 때 요때는 빨대에 다 감아주세요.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감아주시면 돼요. 저는 이게 지금 빨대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에는 너무 긴 것 같아서 조금 자를게요. 이렇게 자르고 남은 짜투리 실을 감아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 정도만 감아볼게요. 실을 다 감으셨으면 빨대 여기 끝에 요 끝부분을 양옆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럼 홈이 생기죠. 이렇게 홈이 생기잖아요. 여기다가 요 실 끝부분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실이 풀려서 돌아다니지도 않고 보관하기도 좋고, 저는 이렇게 하고 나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일회용 컵, 요 컵에다가 요렇게 넣어서 보관을 하기도 하고요. 요렇게 넣어서 보관을 하기도 하고요. 혹시 요렇게 보관을 하시는데 네모난 상자가 이렇게 들어있으면 여기 가운데 공간이 비잖아요. 그러면 이게 막 이렇게 쓰러질 거예요. 그러면 저는 다 사용한 휴지심으로 이렇게 사이를 메꿔줍니다. <laughs> 재활용의 달인이죠. <laughs> 그러면 움직이지도 않고요. 실 보관하기 참 좋아요. 여기도 이렇게 꽂을 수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세요. 깔끔한 실 정리가 될 거예요.